오예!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졸리 2일밤 혹은 3일밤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Continue. 전에 아깝게 이틀밤에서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아직은 애들이 조용하고 일단 처음엔 애들이 안 오니까 배터리를 좀 아낄게요. 배터리 좀 아끼고 봅시다. 일단 환풍구 봐야 되고, 현재는 애들은 아마 다 2층에 있을 거예요. 7번에 있죠, 보통. 7번에. 조용한데 아직? 애들 왜 이렇게 조용하지? 자, 시간이 몇 시지? 1시? 1시 넘었어요? 이제 움직일 때 됐는데? 없었죠, 저기 하나? 1층으로 왔나? 엘리베이터 소리 안 났거든? 엘리베이터 탔네. 무슨 멜로디 소리가 나는데? 로봇 일어나는 시간인가? 자, 짜증나는 애 오징어 다리 시작했다. 얘는 아직 2층이고 환풍구에는 없고, 이 소리는 엘리베이터 타는 소리. 올려야 돼요. 다시 저걸 올리고, 자, 배터리 체크하고. 아직은 2층이니까 조용히 있죠. 닫고요. 벤트. 1층으로 온다는 느낌. 1층. 다시 2층으로 올리고, 배터리요 잠그고. 지금 벤트 잠가놔서 오징어 다리 끊고 엘리베이터 올리고 오징어 다리 끊고. 얘 아직 2층에 있죠? <laughs> 이 오징어 왜 이렇게 많... 그리고 아마 1층에 하나 왔을 거예요, 지금. 1층에 하나 왔을 거야. 내가 벤트를 풀었거든? 없어졌네? 이건 뭐지? 졸리 사진인데? 엘리베이터 왔고요. 다시 올리고 배터리 3시. 곧 4시 돼요? 좋아. 2층으로 올리고 오징어 다리 잠그고. 자, 잘 되고 있어. 아주 잘 되고 있어. 4시. 좋아요. 파워도 괜찮은 편이야. 이틀 밤은 좀 깔끔하게 스무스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얘 탔네? 맞고요. 얘 잠그고 이제 올려야 돼요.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배터리 없는데? 좀 환풍구 막아놔서 배터리가 많이 달고 있어요. 일단 다 땡기자, 다 땡기자. 거의 다 땡기고. 얘는 아직 여기 잠겨있지? 올려야 돼. 2층 올리고. 파워는 30%. 그쵸?
자, 50분만 버티자. 50분. 얘 아직 2층에 있고, 오징어 다리 잠그고. 좋아 좋아, 잘 되고 있어. 좋아, 아, 좋아, 기분 좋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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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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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우. 어린네 어린이. 좋아요. 배터리를 좀 아낍시다. 빰! 언제 왔니? 언제 왔니? 아, 나 10%밖에 안 남았는데? 7%, 7%, 7%, 7%, 7%, 4%. 빰. 3초. 2. 와, 배터리 3%는 안 굽겠어요. 와. <laughs> 예. 와, animatronics다. 너무 좋아요. 좋냐? 나는 지금 누가 아이스크림을 내 머리에다가 씌웠는지 잡으러 댕겨야 되는데. 아이, 귀찮아. 아이고 애들아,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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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아, 나 잠깐만 좀 갈게 얘들아. 너네 둘이 거기서 커플이니? 너네 커플이니? 왼쪽에 한번 가볼까요? 와, 맹글 맥시다. 와, 얘들아, 내가 더 멋있어. 나 머리에 아이스크림도 뒤집어 썼다고. 얘들아, 날 보러 온 거지? 얘보단 내가 낫지 않니 그래도? 와, 아저씨 저리 꺼지셈. 이런 웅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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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짜. 이 로봇 부품은 아직도 안 가져갔네? 왜 회수를 안 하는 거지? 올라가 볼까? 어머 여보, 어머 자기 넥타이 만안경 같아. <laughs> 독특하네 스타일. 아이, 아깝다. 이거 커플 브레이크 해야 되는데 이거. 엄마, <laughs> 아빠. <laughs> 아쉽다. 왼쪽엔 또 뭐가 있지? 와, 얘가 맥시구나. 아까 하얀색 톤 나는 게 조지고 얘가 맥시예요. 얘 맥시다. 맥심과 조지아니? 어쨌든 난 일로 올라가 보자고요. 오! It's okay. 야, 마. 내 아이스크림 네가 엎었지? 어? 아까는 따라오라 하더니 왜 여기서 있는 거야? 어? 귀신 같아. 머리, 이거 머리카락이야? 머리 완전 기네? 넌 그게 머리가 뭐니 좀 까머이 지저분한 녀석아. 뭔가 괜찮대요. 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예요? <laughs> 날 왜 잡아? 방금 그놈이 아이스크림을 뒤집어 씌운 것 같은데 일단은 한 1시 정도까지는 아마 괜찮을 거예요. 어, 얘 벌써 탔네? 근데 얘가 여기 탔을 때 사라졌어 벌써. 벌써 사라졌어? 일로 오거든요? 타서? 일로 왔을 때 막아야 돼. 움직인다? 얘 벌써 탔네? 엘리베이터? 올리고요. 자, 배터리 체크. 오징어 다리. 올리고. 아마 왔을 거야. 맥시 왔을 거야. 안 왔네 아직? 어? 어디 갔지? 얘 분명히 탔었는데? 얘 아직 2층에 있고요.
자, 2시. 오징어 다리 고치고. 또 고장났어, 오징어? 이 오징어도 잘못 누르면 안 돼요. 시간 낭비되니까. 여기 아직 안 왔고요. 아, 이 오징어. 오징어 환장하겠네, 아주 오징어 아주. <gasps> 얘 둘 다 전기네. 네, 얘네 둘 다 전기예요. 아, 환풍구. 환풍구로 와서 전기방이고, 졸리가, 아마 졸리가 문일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확실하게 알았다, 이제. 끝났다, 니네. 자, 일단은 3일 밤부터는 배터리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이제는 맥시나 조지 같은 경우는 환풍구를 미리 잠그면 안 돼요. 배터리가 남아나질 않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1시, 한 12시 반이나 한 40분부터 이제 활동을 시작을 하니까 최대한 CCTV를 안 보면서 전력을 좀 세이브 해놓고요. 이제 한 30분 이제 됐죠? 34분? 이때 한번 체크해 봅시다. 얘네들부터. 얘네 둘 아직 있죠? 얘 이제 하나 없어졌어요. 얘 오리. 오리 여기 탔네? 1층 내려왔네 벌써. 1층 올리고 2층으로 올려놓고. 그래서 얘 한 폭에 탔죠. 근데 여기서 막으면 안 돼. 전기가 너무 많이 나가요. 일단 그냥 오게 둬야 돼요. 계속 체크하고 배터리는 계속 체크해주고. 그리고 얘가 탔죠? 둘 다 탔네. 얘네들은 그냥 버려야 돼요. 다 잡으려다가 다 놓치더라고요. 얘만 일단 못 오게 막아놓고 요걸로 체크를 해주면 되니까. 뭔가 또 띵 했죠? 1층 왔단 소리. 이것도 소리를 좀 잘 들어야 돼. 맞죠? 끄고 닫고 선 잡고 문 닫고 문 열고. 아마 여기 왔을 텐데? 안 왔네? 엘리베이터 체크해야 되는데? 엘리베이터 올리고 11번 잠그고 그리고 얘 2층에 있으니까 괜찮고. 이렇게 계속 막아줘야 돼요. 오는 소리 나는데? 뭔가 오는 소리가 나는데? 두 개나 벌써 나가려 그러네? 두 개. 환풍구 체크해야 돼. 환풍구 안 오고 열고 파워 열고 2시 15분. 이런 식으로 막아야 된다. 얘 지금 탔죠? 이제 올 거야. 올 거예요 이제. 왔죠? 문 닫고 그 다음에 얘 또 왔네. 전기줄 고치고 그 다음에 얘 열고 파워 충전 다시. 오케이, 좋아. 충전해놓고 3시 왔죠? 빨리 닫아야 돼.
어? 내렸네, 얘도? 내렸네? 얘 왜 안 오지? 너 왜 안 오니? 전기 단다고 오라고. 잠그고요. 얘 안 오네? <laughs> 얘 왜 안 와, 왜? 가! 뭐 하는 거야? 또 왔다. 또 왔죠? 닫고 막았어요. 오케이. 애들이 간을 볼 때가 있네. 얘네들도 막았고요. 애들이 간을 봐요. 4시. 니네들 왜 간을 보고 오질 않는 거야? 1층에 내린 것 같은데 누구? 맞죠? 얘 올리고 배터리 채우고요. 4시 27분. 배터리 충분할 것 같은데? 깨는가? 11번 밧줄 묶고 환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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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기구. 안 왔네? 나이스. 이제 이걸로 버텨야 된다. 이걸로 버텨야 된다. 이걸로 버텨야 돼요. 짠. 짠. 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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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어요. 오리 내렸어. 지금 배터리가 조금 아쉽네요. 배터리 조금 간당간당하네요. 맞지? 왔을 때 내려. 제발 30분만. 30분만. 30분만 버티자. 배터리 56%. 왜 안 오는 거야? 왔죠? 또 왔다? 연속으로 왔죠? 됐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또 왔네? 잠그고. 예. 빨대 고치고. 열고요. 클리어! 예! 예! 후! 자, 미니게임을 해볼까요?
아이들아 맛있게 먹으렴. 아직 음식이 안 왔구나. 곧 올 거야, 맛있는 피자가. 그나저나 내 머리 위에 아이스크림은 누가 엎은 거지? 범인을 잡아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볼까요? 지지지지 지지지지. 이거 뭐죠? 녹색, 분홍색, 노란색? 뭔가 베개같이 생기기도 했고, 전통 한국식 베개? 베개 같은데? 침대인가? 베개인가? 음식인가? 어? <laughs> 이거 저 아저씨 나만 보면 자꾸 잠가버리네? <laughs> 작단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3일밤까지 클리어 하도록 할게요. 맥시 조지가 환풍구를 타는데 어차피 걔네들이 와도 그 전기 키는 그 방을 들렸다 오기 때문에 거기만 잘 체크해줘도 내가 볼 때는 한 60% 70%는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전기를 아끼면서 조금 여유가 있으면 엘리베이터에서 못 오게 올려주고, 그리고 오징어 다리는 계속 체크를 해줘야 되고요. 약간 그 패턴을 좀 잘 3일밤까지는 될 것 같은데 이제 4일밤, 5일밤 또 그 이상은 또 많이 손이 가고 이제 좀 바빠지겠죠. 그것은 다음 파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